지금 저희 공동체에서는 음, 지금 마을 농 아파트에는 마, 저, 농장을 지금 조성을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거기서 만남의 장소와 또한 농사를 지어서 나눔의 행사를 지금 추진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가을에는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좀 감소가 많이 되는데 어린이들 그 사생대회를 해가지고 지금 저 사생대회에서 이제 그 시상을 좀 하고 있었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크게 행사를 했어요. 거기 뭐지, 캠핑 축제, 미니 체육대회랑 사생대회를 한꺼번에 모여서 상당히 크게 해서 아이들이 거기에 대한 기대심이랄까 상당히 좋았고, 어, 언제 해요? 막, 어, 이사 가고 싶지 않아요. 막 할 정도로 크게 했었는데, 올해는 이제 코로나 모두가 그렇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가 대폭 축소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한계가 있긴 하더라고요. 크게 성대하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한꺼번에 모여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사업이 어, 그걸 이제 나눠서 쪼개다 하다 보니까 좀 한계가 있어서, 물론 어린이들을 위한 그 축제나 행사는 조금 했지만 어르신들이나 뭐 주민들이 다 같이 모여서 하는 행사들이 좀 없어서 약간 좀 아쉬웠었어요.
전에 같은 경우는 분쟁위원회도 이제 제가 이제 같이 하면서 민원이 많았었어요. 만나가지고 만남의 장이 이루어지고, 그러니까 서로 얼굴을 알고 하다 보니까 엘리베이터에서 서로 인사하고 또 먼저 온 사람이 짐을 많이 들고 있으면 좀 들어주고, 그래서 이웃 간에 소통을 하다 보니까 아주 그런 민원이 현저하게 하도 없어졌어요.
여기로 오니까 굉장히 이게 정말 이웃 간의 정을 나누고 또 우리 소장님께서 참 열심히 하시고 이장님도 더불어서 함께 이렇게 또 열심히 하는 모습에서 사실 저도 또 동대표를 이제 지금 이제 맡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한 가지 더 붙인다면 아이들이 저쪽에서 보이잖아요. 거리가 멀어요. 안녕하세요. 이러고요. 어, 진짜로요. 그럼 뒤돌아봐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 인상 자체도 많이 밝아지셨어요. 주민분들도 그렇고 아이들도 그렇고.
서로 기득권 행사를 하다 보니까 되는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입주자 대표라든가 아니면 이제 이장이라든가 지금 이제 주민 대표라든가 관리소하고 같이 융화돼 가지고 모든 것을 토의하고 합의하는 가운데 일을 추진하다 보니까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지금 이제 저기 관리비가 절감이 될 수 있는 게, 그 지금 현재 또 우리 저기에서 그 자원봉사를 하다 보니까 우리 이쪽에 이제 나무 절단 작업이라든가, 그다음에 도색 작업이라든가, 그다음에 보도블록 이제 교체 작업이라든가 이런 것을 저희들이 이래 하다 보니까 관리비가 자연적으로 절감이 되고.
가까이 이웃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거리는 가까운데 마음적으로는 멀게 느껴지는 데가 아파트거든요, 사실. 그런데 여기로 와서 처음에는 잘 못 느꼈는데 이렇게 지내면 지낼수록에 정말 이런 공동체 사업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거를 통해서 아, 정말 주민끼리 이렇게 서로 협력하고.
그래서 우리는 잘하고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뭐 제가 잘하는 게 아니라 우리 그 대표 어차피 의결 대표님들은 그 활동화, 공동체 활성화가, 활성화가 되게 소중하고 중하고 그걸 아시, 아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대표님들이나 보통의 분들은 그걸 그 내용들이 잘 모르시잖아요. 근데 관리규약이 딱 변경이 되면 아, 규약에 이런 도 되게 있다. 자료가 되시는 거죠. 그걸 보여드릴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돼서 이런 활동들을 해요.
주- 이 아파트 주변이 너무 주- 뭐 좋아져가지고 다 주민들도 좋아하시고 저희 제 사는 입장에서도 이런 아파트가 없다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
저희 같은 그래서 행, 저, 소장님이 옆에 있지만 행정이 참 아주 그냥 그, 항상 감사하다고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대표님들하고 저희 항상 얘기하는 게 소장님 진짜 고맙습니다. 왜냐하면 그 소장님이 그 할 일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솔직한 얘기로. 그 다음에 그 돈 관리 문제, 회계 관리 그 아주 그 복잡하죠. 근데 그거를 뭐 마다하지 않고 마을 발전을 위해 가지고 계속 지금 노력을 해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저희가 아마 그 국토부에서 하는 그 우수 아파트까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laughs> 자, 고준비 이웃을 행복을 우리는 이웃사촌 아자 아자 아자.
사랑하고 만드는